지난 10월 2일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어제 10월 15일부터 본격적으로 한국 시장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고객에게 인도를 시작할 르노 마스터는 현재까지 약 250여 대가 계약이 되어 저희들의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는 시장의 반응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르노가 가지고 있는 라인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소개해드릴 마스터와 트라픽, 그리고 캉고, 스타렉스가 한 5 정도 됩니다. 그리고 포토가 여러분들이 보셨던 부분들이 보통 7 정도 됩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군은 첫 번째로 8, 두 번째로 11, 그러니까 표준 모델이 8이고 저희가 라지 모델이 10입니다.
르노는 LCV 전기 자동차에 있어서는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시장의 상황을 확인해서 필요한 시점에 시장에 투입하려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오토 트랜스미션을 쓰는 것보다는 개인 중소사영업자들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을 선택해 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희들이 오토 트랜스미션은 일단 보류를 하고 매뉴얼 트랜스미션부터 시장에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4세대 full model change는 아직 계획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차를 샀다가 내년에 full model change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볼 차는 르노 마스터입니다.
네.
지금 마스터 S, 이제 <laughs> 숏의 약자일까요? 그 다음에 마스터 L, 롱입니다.
네, 롱.
두 차 모두 2.3리터 엔진이고 2299cc twin turbo래요. 예, 국산은 이제 트윈 터보가 아니고 그냥 일반 싱글 터보고, 그리고 이제 국산 이제 H4 뭐 3밴, H4 슈퍼캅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아시겠지만 이건 현대입니다.
음. 네. 네네.
그리고 현대 그 잘 알려져 있는 그 2.5 디젤 엔진이고요. 2497cc. 이게 아마 3밴이 그 스타렉스 3밴일 거예요.
음.
그래서 출력이 높죠?
네, 높네요.
175마력에 46토크. 그리고 이제 이거 슈퍼캡은 저기 포토 슈퍼캡.
<clears throat> 음.
예. 이거는 같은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133마력에 26.5.
네.
이건 토크가 좀 많이 낮죠?
연비 차이가 좀 나네요.
네, 연비 차이도 좀 나고요. 이제 아무래도 얘네들은 후륜 베이스에 화물차 거기 때문에 연비는 거의 신경을 안 쓰고 만든 차고요.
네네. 네. 음.
기어비도 되게 타이트해서 RPM도 높아요, 이거 운전하면.
아, 네.
그래서 뭐 이거는 연비가 잘 나올 수가 없는 차예요. 저도 여러 번 몰아봤는데. 근데 지금 이제 마스터 S를 이제 제원을 좀 보시면은 145마력에 36.7.
네.
트윈 터보 엔진 치고는 뭐 사실 이렇게 아주 센 것도 아니고, 왜냐면 현대차 2.2 그 디젤 200마력 넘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이제 이게 최대 적재량이 1300kg.
네.
그리고 쭉 내려가서 보시면 전장 5050mm, 5m, 폭이 2m. 그러니까 지금 국산차보다 지금 스타렉스보다는 10cm가 높습니다.
네.
그리고 포터보다는 20cm가 넓고요.
네.
높이 2m 30cm, 휠베이스 3185, 3.2m.
네.
상면고가 555mm, 앞범퍼 아래를 얘기하는 거겠죠.
네.
적재함이 뭐 상대도 안 되게 넓죠. 예.
뭐 이건 여기 옆에 비교해 보시면 뭐.
예. 예, 쓰리밴에 비해서도 뭐 엄청 넓고요. 용량 보시면은 5.2 cubic meter, 세제곱미터, 이게 8m.
네. 그쵸. 어휴, 큰 차이네요.
예, 아주 큰 차이가 나고 있죠. 이제 마스터 L을 가서 보시자고요.
네.
다 똑같고, 그런데 이 payload가 최대 적재량이 지금 1200kg 밖에 안 돼요.
네. 그럼 아까 1300이었는데 1200으로.
네, 네, 줄어들었죠.
이 역주행한 이유가 뭐죠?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네네.
차가 커졌어요. 50cm 길고 폭은 똑같고 높이도 16cm 더 높고 휠베이스 50cm 딱 길어요.
네. 네. 네.
그만큼 차 무게가 무겁다는 뜻이죠.
그쵸.
그래서 차 무게가 100kg가 차이가 난대요. 이 르노 삼성 관계자에게 여쭤봤더니 차 무게가 100kg가 차이가 나는데 이 두 차에 인증받은 그 총 중량 있죠.
아. 네. 네.
인증받은 총 중량이 3.5톤이랍니다. 동일하답니다. 왜냐하면 같은 타이어 같은 걸 쓰기 때문에 총 무게는 같아야 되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총 무게를 유지하기 위하여 이제 공차 중량이 상대적으로 가벼운 숏 버전은 허용 중량이 1.3톤이 되고 좀 무거운 롱 버전은 오히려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음. <clears throat> 네. 네. 실제로는 그럼 더 실어도 되겠네요.
더 실어도 되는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인증 초과죠. <laughs> 네.
<clears throat> 걸리면 안 되겠네요.
더 실을 수도 있겠죠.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거 보시면 적재함이 10.8 세제곱미터예요.
네. 네.
큐빅. 그렇기 때문에 가장 넓어요. 지금 뭐 국내에 나온 차 중에서는 뭐 최고죠.
지금 short body 8.0, 그리고 현대사의 슈퍼캡이 8.5.
네네. 슈퍼캡에 뭐라 그러죠? 그 박스 들어가 있는 거요.
네, 그리고 마지막 long body가 10.8.
예, 예. 예, 10.8이고.
많이 차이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적재량은 정말 비교 불가인 게, 일단 이 차는 전륜구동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후륜으로 축이 갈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 적재 그 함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이것도 높고, 그래서 저 짐을 더 많이 실을 수 있습니다. 같은 차에. 이제 차 한번 네, 구경하러 가시죠.
보도록 하실까요?
마스터, 르노 마스터 좀 구경도 많이 하셔요.
네.
아, 가까이 가셔도 됩니다. 저희 지금 자연스럽게 찍는 거니까 <laughs> 괜찮아요.
그 마스터 뜻이 왠지 만능이다?
마스터잖아. 네. 만능 차인 것 같고요. 지금 이게 디자인 보면은 르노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간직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 스타렉스 닮기도 하고,
네네. 네. 이거 뭐 이런 차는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원래.
예.
네.
그런데 이제 스타렉스는 완전히 구조가 다른, 그런 차이고요. 뭐 헤드라이트 모양, 앞에 그릴 있는 거 이런 거는 비슷합니다. 3박스, 이게 세미 본넷이라 그러는데 아까 그 PT 과정에서도 이제 이 세미 본넷 타입에 대한 그 안전성을 많이 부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포터랑 비교를 하면서 예, 포터는 그냥 박으면은 그냥 무릎 아래로 밀고 들어온다.
봤어요, 저도.
근데 얘는 앞에 본넷이 있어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다.
네. 버텨주더라고요, 보니까.
예.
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지금 이제 이쪽으로 돌까요?
네.
이쪽으로 좀 돌아보시죠. 이 차는 S죠. Short body죠.
네, S바디요.
Short body 모델이고요. 저기 운전석이고, 이게 연료 주입구가 어디 있는가 내가 한참을 찾았어요.
저도요. 이거 어딨나, 어딨나 하다가 포인트가 없어서 눌러봐야지 알 수 있는.
예. 예.
네.
이게, 예. 이 보시면은, 자, 다시 닫겠습니다.
네.
문을 열지 않으면 연료 주입구를 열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단점이 주유소 아저씨가 넣어줄 수가 없네요.
예. 이거 문을 열어줘야 돼요.
네, 무조건.
예. 문을 무조건 열어줘야지 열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같이 셀프가 흔치 않은 데서는, 예, 못 넣어주죠.
네.
문을 열어야지 돼요. 그런 뭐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긴 하지만 뭐.
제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게?
네, 올라가 보세요.
예, 탑승을 해볼게요. 좀 다행히 아무도 안 계시니까. 아야야.
네네.
네, 수동입니다. 어휴, 다리가 기시네. 예. 드라이빙 포지션은 뭐 전형적인 트럭이고요.
네.
예, 수동이고, 후진은 이걸 당겨서, 예, 이러면 삐 하고 소리도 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위에, 네, 스크린에, 예, 예, 백업 카메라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있더라고요.
후진 카메라가.
네.
그래서 자동으로 그게 들어옵니다. 지금은,
그냥 뭐 내장재, 전형적인 상용차 내장재입니다.
네, 플라스틱이고, 근데 이제 컵홀더가 무지하게 많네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네. 아니, 제가 아까 보니까 천장 보세요, 천장.
예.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우와. <laughs> 아, 이런 건 참 좋네요, 진짜. 예.
그리고요, 제가 아까 미리 확인했는데 가운데 거 한번 접어보시겠어요? 의자.
아, 가운데를 접으라고요?
네, 접으면요, 태블릿 PC 놓을 수 있더라고요.
네.
아까, 네네, 이게 저희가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예. 아하. 뭐 태블릿도 되고 노트북, 아, 이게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clears throat> 네, 이게 참 도시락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된다는 거. 예. 아.
요즘 혼밥 시대에 도시락을 식당에서 먹기 조금 그럴 때 도시락도 먹을 수 있고, 괜찮아요.
예. 예. 네. 예. 뭐, 이 기능을 보면은 제가 이제 카메라를 받아서 쫙 보면은, 네.
네네.
물론 절대로 <laughs> 이거는 오토가 아니고요.
<laughs> 오토는 없네요.
예.
네.
그냥 수동 에어컨이고 내비게이션이 조그맣게 있고, 다른 거 없어요.
네.
진짜 정말 간단한 거. 이거는 오토 스탑이죠.
네.
그다음에 에코 모드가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시동을 걸어보고 싶은데 걸면 혼나겠죠. 지금 키도 꽂혀 있거든요.
제가 아까 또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뭡니까?
차선 이탈 경고음 버튼 어디 있게요?
아, 그것도, 아, 여기, 여긴 없네.
없습니다, 여기. 천장에 있어요.
<laughs> 네네.
아, 이겁니까?
그거는 이제, 네네네.
아, 이거. 아, 그러네요.
네.
아, 여기 있었구나, 이게.
네, 거기 있더라고요, 또.
예.
운전 중에 거기가 더 편한가?
글쎄, 요건 좀 펑키하네요. 그리고,
비상등도 거기 있어요.
네, 비상등이 또 아무도 찾을 수 없는 <laughs> 천정에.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조수석 한번, 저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선 바이저?
네.
거기 뭐 wide view라고 해서 거울이 큰 게 하나 있더라고요.
옆에 그 묘령의 여성이 앉아서 뭐 화장을 하시려나.
<laughs> 근데 운전석은 없어요.
네. 아, 또 운전석은 없고.
<laughs> 신기해.
네. 아, 참, 재밌는 차네요. 저도 이제 접해보지 못한 차다 보니까 뭐 볼 게 많네요.
네, 수납 공간이 여기도 한번 물통 큰 거.
아, 예. 아, 예. 거의 뭐 페트병이 하나 들어가겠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넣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도.
네.
참, 여기도 그렇고. 수납 공간 되게 많아요.
이거 뭐, 예, 수납 공간, 제가 지금까지 타본 차 중에서 거의 탑급에 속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뒤에 적재함하고 이제 사이에 이게 뭐라 그러죠?
네.
이걸 보고, 아, bulkhead라 그러죠? 이제 그 칸막이가 있는데, 그럼 뒤에 지금 움직이는 소리가 다 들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혀 지금, 예, 흡차음재는 전혀 지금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음 면에서는 뭐 기대를 안 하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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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노래 틀고 다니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시동을 참 걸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으나, 자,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유일하게 시동 거는.
이제 중립 확인하고, 자, 파이어.
네. 잠시만. 혹시 잠깐 타고 닫아볼까요, 한번? 문을?
아니, 안 닫아봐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냥 상태. 네, 전형적인 그 4기통 디젤 엔진 사운드고, 뭐 이거 화물차니까 생각보다 진동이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2300cc라고 하는데 한 2800cc 되는 것 같아요, 느낌이.
네. 네. 제가 느낄 때 그 소리가 유럽 특유의 그 디젤 엔진 소리 있죠?
예, 예.
카랑카랑. 그 소리인데요?
근데 이게 지금 르노, 닛산 벤츠 얼라이언스고, 아까 들은 얘기로 이게 OM으로 시작하는 code name이기 때문에 벤츠 엔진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네. 네.
보면은 어차피 공유하니까 3개사가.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특별한 그건 없고, 근데 엔진 사운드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뭐랄까 중후한 진동이 있어요. <laughs> 뭐 승용차 같은 핸들 진동이 있죠.
기분 나쁜 진동은 아니고, 뭐 약간 안마의자에 살짝 그런 느낌?
예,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시동을 끄면은 시동 껐을 때 트르륵 하는 진동은 그렇게 많지 않네요.
네.
지금 이걸 on을 시켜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는 on 상태에서.
또 이게 뭐 아예 냉간시지 않았나요, 방금도?
아, 예, 냉간, 잠깐만요. 어디 볼까요? 예, 냉간인가? 이게 지금 온도계가 없어요, 이 차가. 네, 온도계가 없는데요? 이건 지금 요소수거든요, 이쪽에는.
네네.
예, 뭐, 온도계가 없어요.
가운데 나올까요, 혹시? 가운데 게이지로?
없어요.
지금 이거 요소수입니다.
네.
예, 요소수, 이게 지금 연료 위에가 없어요.
네. 허허.
예.
혹시 뭐 가운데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죠?
예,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냉각수 온도, 엔진 온도 그거는 없다고 나오니까 그냥 이게 열을 받았다 할 때만 그때만 아마 경고를 보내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네네. 착좌감은 어떠세요?
편해요. 편하고 지금 저거를 잡히고 있죠.
네. 네네.
네. 여기 보면 등받이가 아주 키가 큰 제 그 긴 허리를 어깨까지 잘 받아주고 있어가지고 트럭 치고 정말 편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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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저도 아까 시트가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shift를 좀 해보고 있는데요.
네.
기어 shift 감이 괜찮네요.
부드럽나요? 네.
부드럽고, 예, 절도 있고 제가 좀 좋아하는 그 크리스피하다 그러죠.
명확하다?
예, 명확하고 이제 미국 애들 말로 이제 바삭바삭하다 그러는데, 예, shift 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클러치는 조금 무거운 것 같고,
네네. 잘 안 보일 수 있겠지만.
예, heel and toe도 됩니다.
<laughs> 네.
참고로 이 차 가지고 heel and toe 하면은 미친 누구 소리 듣습니다.
날아가지 않을까요? <laughs>
자, 내려오겠습니다. 이제 뒤로 한번 가볼까요?
근데 뒤에는 이 차가 short body인데 이 바이크를 타신 분들에게도 유용한.
네. 아, 예. 네, 이거 지금 바이크용으로 지금 전시를 해놓으셨네요.
근데 여기 전 놀랬던 게요. 미리 인터넷 정보를 보고 왔는데 인터넷의 회원들 중에 난 바이크 때문에 이거 살 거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왔는데 진짜 이런 용도를 어떻게 파악을 했네요.
아,
르노에서.
그러니까요. 지금 리터급 바이크가 하나 들어가 있고, 아주 큰 바이크가.
네.
그리고 지금 옆에 더 작은 바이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뭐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뭐 3대까지 넣을 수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그러니까요. 네.
지금 이거 이 short body 모델은 이제 뒷도어가 여기 이걸 보고 이제 180도 스윙 도어라고.
네. 180도.
예, 여기까지 열립니다.
180도 딱 맞네요, 정확히.
그렇죠? 예, 이렇게 딱 여기까지만 열리는 거예요.
네, 딱, 딱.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까지 접혀버리면 270도.
네. 그건 long body, 이제.
예. 그리고 이제 힌지 모양을 한번 지금 찍어보세요. 힌지 모양이 아마 다를 거예요. 이게 이제, 예. 힌지 모양이 여기 한번 더 꺾이든가 뭐 그럴 겁니다.
제 생각에는 좀 시간이 지나면 녹슬겠는데요?
잘 발라야죠. <laughs> 지금 여기는 이제 꺾이는 부분 요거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구장이 <laughs> 경험으로서 270도 힌지는 여기가 꺾이거든요.
네. 네. 네.
여기도 꺾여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거는 이따가.
네.
그리고 이쪽에서 촬영을 하시니까 옆에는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
혹시 슬라이딩 도어의 그 느낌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부드럽다, 뻑뻑하다.
똑같습니다.
네.
자동은 아니고, 예.
여자도 가능한?
아, 그럼요. 여자도 가능하죠.
네. 그러면 잠깐 내부 좀. 네. 요 정도만 우선.
예. 일단 요소수 탱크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짜잔.
아니, 애드블루가 여기에?
애드블루. 예. 반대편에 요소수를 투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 이것도 문을 열지 않으면 못 연다는 거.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거는 셀프 위주로, 예, 설계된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long body 적재함을 한번 보실까요? 이제 정확하게 short body에 비해서 50cm 길고 16cm 더 높습니다.
네. 야, 이 long body 버전은 확실히 캠핑카로 튜닝이 가능하겠어요?
네, 여기 네 가족이서 고스톱 치고 옆에서 잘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네네.
제 키가 2m 79인데, 예, 넉넉합니다.
네. 뭐 헤드룸이라고 부르긴 좀 그렇지만 헤드룸이라고 부를까요?
안 닿잖아요.
<laughs> 네.
예. 넉넉하고요.
넉넉하고 뭐 185만 넘지 않으면 되겠네요.
예. 공간도 넉넉하고. 지금 이 lumber 이게 지금 3m 10cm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냥 들어가잖아요, 각목이.
되게 기네요. 이게 약간 정비 목공 그쪽인가요? 이게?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rack도 이렇게 걸어놓을 수 있게 해놓고, 여기 이렇게 구멍 뚫어놓고 해놓은 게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각종 장비를 하고, 지금 바이크 같은 경우도 저걸 그냥 놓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저기도 이제 그 호이스트가 있어가지고 바이크를 묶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제 생각인데, 그 장애인분들 보시면 가끔 우리 도로 가다 보면 뻥크 떼어줘요 또는 뭐 찌그러진 거 펴줘요 할 때 작은 차를 이용하는데 여유가 좀 있을 때는
네. 예. 그렇죠. 괜찮죠. 이게 이제 이동 정비차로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이동 정비?
꼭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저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270도 스윙 도어, 이것도 한번 보시죠. 제 말이 맞죠?
아까와 다르게 견고합니다, 이건.
네, 그리고 이거 보세요.
<laughs> 네.
여기 꺾이잖아요.
네네, 꺾이네요.
아까 이게 안 꺾였잖아요.
네네.
이겁니다. 예, 이거 차이인데, 이거는 좀 완벽하게 이게 270도로 붙는 건 아니고, 왜냐하면 이쪽에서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기 때문에, 예, 간섭이 없어야 되니까 뭐 한 260도, 예, 그 정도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간섭이 없어야 되니까. 네.
이제 앞쪽 엔진룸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엔진룸을 한번 우리가 또, 네.
예.
그러면 이제 차의 심장. <laughs> 저희가 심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요.
네.
이거 한 번에 여는 사람 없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합니다. <laughs> 이거 아주 아주 골 때리는 데 위치에 있어가지고,
왜? 그러면 머리를 쓰자면 거기다 스티커를 붙여놔야겠네요.
예, 여기입니다.
<laughs> 네, 화살표.
여기에, 예, 이렇게 후크가 그러니까 끌어당기는 그 손잡이가 살짝 있어요.
네네.
<laughs> 여기 보세요. 요거를 이렇게 끌어당겨야 됩니다.
아우, 이거
아, 처음 하는 사람 절대로 못 열 거예요.
처음에 그러니까요.
예. 자, 엔진룸 보시죠.
네네.
횡합니다.
횡하고요.
네.
간결합니다.
간결하죠. 그리고 아까 제가 언급을 안 했나 모르겠는데 이 차, 언급했죠.
네.
전륜구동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횡치식입니다. 가로 배치식이에요. 그래서 엔진이 이렇게 가로로 배치되어 있고 옆에 트랜스미션이 있고 전륜구동.
네. 네.
그러니까 뒤로는 가는 게 없어요. 예.
구동축이 가지 않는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아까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적재함이 무지하게 낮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왜냐면 뒤로 축이 안 가니까 적재함을 한없이 낮출 수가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 같은 놈도 타고 안에서 점프를 뛸 수 있을 정도로 실내 고가 나왔어요.
네. 그쵸. 182 타도 충분히 남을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그렇게 돼 있고, 이것도 재밌는 게 이 차가 후륜 배치도 가능하대요.
네.
엔진 미션을 이제 종으로도 배치를 해가지고 뒤로도 보낼 수 있대요.
어, 네.
지금 그게 자리가 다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 쪽에 보시면은.
음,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국내 사정에 맞춰서 전륜으로 했는데 저 이거 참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
아,
왜냐하면 겨울에 눈 조금 오면은 포토 스타렉스 언덕길 못 올라가요.
네네. 네. 네, 맞아요.
예.
원래 후륜구동의 특징이죠.
예. 얘는 올라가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건 참 좋은 생각인 것 같고, 막 패키징 면에서도 좋고
정비 용이성은 어떠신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예.
뭐, 이런 거 분해하고 하면 충분히 뭐, 가능하니까.
예. 예. 그리고 엔진오일 주입구가 특이하게 여기 있어요. 보통은 이제 여기 엔진 이제 밸브 커버에 있는데 <laughs> 여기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저기 찍어보는 거예요, 엔진오일.
근데 유럽 같은 경우도 자기 혼자 오일을 넣는 경우도 많죠.
예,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한국은 좀 그런 경우가 적잖아요.
예, 다 이거 맡기죠.
네.
어찌거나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뭐, 이거 이렇게 해놓은 거는 정비성에는, 왜냐면 이게 또 엔진이 깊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놓고 엔진 오일 넣는 거 좀 힘들잖아요.
네.
이건 잘한 것 같아요. 여기 그냥 딱 열고, 여기다 깔때기도 필요 없겠네.
어, 네.
그냥 부으면 되겠네.
그러니까요.
예. 딱 잠가버리고. 그리고 냉각수.
음,
그리고 이건 워셔액, 브레이크 오일.
네. 네.
예, 여기 연료 필터인 거, 예, 연료 필터고요. 예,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클러치 방식이다 보니까 여기 보면 이제 shift 케이블이 다 있는 거죠.
네.
클러치하고.
네. 네.
예, 두 개가. 아주 간단하고, 뭐, 진짜 정비하는데 그건 없을 것 같고, 옛날에 이제 르노 엔진, 디젤 엔진이 그 질소산화물 배출 문제로 좀 홍역을 앓은 적이 있었는데, 예, 이번에 그래서 그 SCR 요소수 주입 방식으로 바꾸면서 그 유로 6 C를 통과했다고 하니까, 그리고 뭐 까다로워진 국내 인증도 뭐 무난히 통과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 환경 문제는 이제 없을 거라고 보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차의 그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아까 그 차선 유지 장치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상용차 중에 특히 대형 상용차에만 지금 의무가 돼 있거든요.
네. 네.
차선 그 유지 그 경보 장치가.
네, 네.
이 차는 그 전부 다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고 자랑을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승용차에나 달리는 그 ESP, Stability Control, ABS, 그다음에 뭐 그 제동 배분 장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 제가 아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트레일러가 흔들리면 구동 배분을 잘해서 그걸 막아준대요.
예, 맞아요. 그것, 예. 예, 그것도 이제 안 흔들리게, 예, 그런 장치까지 돼 있어서 안전적으로는 아마 뭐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차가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뒤가 좀 헐렁헐렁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감안을 한 것 같아요. 이제 거기 뒤가 헐렁헐렁 한 데다가 트레일러까지 묶고 가면은 더 불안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이제 전자장비로.
네.
그리고 이 차가 보면 차고가 상당히 높잖아요.
네. 네, 굉장히 높아요.
예, 높은데도 이제 2층 버스가 왜 안 자빠지도록 그렇게 제어를 하듯이 이 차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제어를 한다고 그 르노 삼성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네.
그리고 문제 가격이에요.
가격이요?
예, 가격이 이제 아까 저 짧은 거 숏 버전이 2,900?
네, 2,900으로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얘는 3,100. 그걸 이제 일단 뭐 국산 뭐 포터나 스타렉스랑 비교를
네네.
하자면 비싸죠.
네. 네, 맞아요.
예, 비싸죠.
가격에 민감한 세그먼트인데.
예. 예.
네.
그런데 이 가격이면은 사실 저는 아주 상당히 매력적으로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근데 이게 사진상으로 보면, 되게 비싸다.
예.
아니, 그거 살 바에 나는 그냥 현대로 갈래. 이럴 수 있지만, 저도 실제로 보니까, 틀리네?
예. 예. 네. 예.
높다. 적지 공간 꽤 괜찮다.
예.
그리고 차의 전체적인 기본기 안 타봤지만 짱짱할 것 같다.
예. 충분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네.
일단 프레젠테이션을 하실 때도 강조했던 부분이 이제 그 충돌 안정성 부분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뭐 그 봉고 포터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죠.
네.
이게 세미 본넷 타입이 있다 보니까 충격을 흡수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그 상용차, 소형 상용차 시장은 <laughs> 지금 포터 스타렉스가 너무 오래 해먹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지금 발전을 못 하고 있어요.
네. 솔직히 말하면 잘 팔리니까 추가가 개발이 안 돼요.
네.
추가 개발이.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이 마스터가, 르노 마스터가 들어와 가지고 좀 깨서 우리나라 그 상용차 시장에 좀 패러다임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안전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전기차로 나온다고 하니까요.
그렇죠. 이제 전기차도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상용차도 이제 좀 보다 안전하고 효율 많고 그런 저기 미래 그 교통수단이 되도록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그러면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도 기회가 되면 한번 시승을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CARTVNEWS 민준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